입에 맞으신가요?
그래.
저는 방주를 빼앗을 거예요. 그러니 막아보시죠.
그래. 전력을 다해 막을게. 친구로서.
크루즈에서 귀하가 나를 끌어안고 막아섰을 때 느낀 게 있어요.
압도적인 남성 힘 앞에 꼼짝 못하는 것이 나쁘지 않았다는 거? 미안해. 농담이었으니까 그렇게 쓰레기 보듯 하지 말아줘. 하던 얘기 계속해줘.
누군가가 나를 막아준다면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을 수도 있구나 라는 거죠.
잘못된 선택?
당신을 죽일 뻔한 것이요. 그때 귀하가 나를 막지 않았다면 당신은 저한테 죽었어요.
헛소리야. 네가 죽었겠지. 그래도 나와 싸우는 게 잘못된 선택이라는 것을 알았으면 됐.
방주에서 촉망받는 특수별동대의 일원을 제가 죽인다면 지금까지 쌓아놨던 것이 무너질 수도 있을 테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선택이 될 뻔했다는 의미예요.
도로시, 너는 방주에서 뭘 하고 있지?
선택을 강요하고 있죠.
선택을.
예. 방주가 선택해야 할 순간이 올 것이고 많은 것을 버릴 수밖에 없을 텐데 그때 과연 무엇을 가장 먼저 버리게 될까요?
흑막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제대로 좀 말해주지 그래.
<laughs> 즐겁게 기다리고 있어요, 라피. 그리고 당신도 그때는 선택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내 앞을 막아설지, 나와 함께할지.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고 확신하는 거야?
그럼요.
뭔지 좀 알려줘.
싫어요. <laughs> 싫다니까요.
조사 현황을 보고해라.
죄송합니다. 아직까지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예. 도로시 그게 방주에서 뭔 짓을 하고 있는지 아무도 모른단 말인가? 그딴 의미 없는 방송만 하고 있을 리가 없지 않나?
하지만 그것 이외에는 특별한 움직임은 없습니다. 버닝엄 부사령관님과 부사령관실에서 주기적으로 만나는 것 이외에는
버닝엄과는 무슨 얘기를 했지?
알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도청을 하던 뭘 하던 알아내란 말이다!
불가능합니다. 부사령관실은
치, 안다! 도청 완전 불가지역이라는 거. 애닉이 뒤를 봐주고 있으니 방법이 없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부사령관실은...
알고 있단 말이다. 니까짓 게 나를 가르치려 드는 거냐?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답답하군. 목적 없이 필그림이 여기에 머무를 리가 없다. 분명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게 분명한데. 이 제기랄. 지상의 크루즈 조사 임무는 왜 도와주러 간 거지?
알 수 없습니다. 단순 호의였던 듯합니다.
고의는 무슨, 그것도 뭔가 꿍꿍이가 있었겠지. 도청은?
미실리스에서 제공한 물자 일부에 도청장치를 심어놨습니다만 거리가 멀어서 그런지 환경 탓인지는 몰라도 제대로 된 대화가 녹음되진 않았습니다.
쓸모없군. 하나같이 쓸모없는 것들뿐이야.
별로 도움이 될 것이라고는 판단되지 않습니다만 생소한 단어가 녹음되긴 했습니다.
중요도를 니깎게 함부로 판단하지 마라. 무슨 단어냐?
아, 예! 피나... 라는 단어였습니다.
피나?
예, 특정 용어인지 명칭인지 이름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알아봐라. 뭐든 좋으니 알아봐.
아, 알겠습니다.
가봐라.
예, 예.
필그림, 도로시, 무슨 꿍꿍인지는 모르겠지만 반드시 그 속내를 파헤쳐주마. 그 누구도 내 왕국을 위협할 수 없다.